네, 광어고요. 아래가 농어입니다.
유. 음, 맛있다.
My favorite.
이제 그런 거 안 해요. 저 딱 두 번밖에 안 하고.
사장님 갑자기 카톡 왔거든? 사장님? 아, 옆에 쓰는 거 맞지? 어.
그때 사는 게 오늘 온
아, 답은 아니고 갑자기 지가 질문.
입가심용 아니야, 그거?
아, 맞아. 이거부터?
응. 진해?
바질 초코야.
아, 바질 초코?
너 바질 진짜 좋아하잖아.
어, 신기하다.
엄청 진해. 맛있어.
팔찌. 아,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어? 그냥 고등학생이라고 해봐. 더 잘 깎아주겠지. 아유, 아 잠깐만. 아, 빨리 와.
그녀가 결혼 이야기를 꺼냈을 때
왜 이렇게 치고 싶게 생겼지, 이거? 어떻게 생겼지? 아, 진짜 쌈밥이네?
안에는 비었지.
야, 누가 그렇게 타? 아이씨.
세이의 뽐뿌력.
나의 뽐뿌.
르라보.
맛있겠다. 이거 치즈 퐁듀. 갖고 와. 먹어봐, 맛있다.
자기 떡볶이를 돼?
응. 어, 빛이. 샤라랄라라. 명란 바게트를 사갈까?
약밥과 시작하는 여행이야?
응, 약밥과 시작하는 여행. 날씨 좋다.
여유롭네.
<laughs> 좋지, 좋지.
내일 깨워줘.
진짜 통이 큰지 봅시다. 맛있겠다. 커, 커.
짠. 말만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하는 게 목표였는데 못 지키고 있어.
절대 안 되죠?
헐, 너무 맛있어 보여. 이거 맛있대.
진짜?
아,
뜨거워.
와, 스프가 됐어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 초코가 너무 바삭해.
야, 너 빨리 한 달 알바한 다음에 영업비밀 해내라. 할 수 있잖아.
진짜 그래야 되겠어.
귀엽잖아.
귀엽잖아. 졌어. <laughs> 맛있어?
젓가락으로 찍어 먹었는데 맛있어.
비벼볼까요? 야, 오이도 있어. 약간 차갑게 먹는 건가 봐.
응.
처음 써봐가지고.
립크림.
그림.
그쵸? 내 핸드폰 그냥 안
맛있어. 크림치즈야. 왜 하나 남았는지 알겠어. 나는 사가야 돼, 집에. 역시 옥수수야.
잠깐 오신다. 진짜 맛있어. 안 계심. <laughs> 이 뒤에 있었어.
자기 치즈케이크 좋아하지? 오!
이게 위에가 왜 이렇게 검정색이야? 어떻게 만든 거지? 태운 거야?
진짜 맛있어. 실타래 빙수. 야. 헤이. <laughs> 왜 쓰레기 내 코에. 이불 같지? 이불을 받아주세요.
맛있, 맛있네.
실타래 빙수. 처음 먹어봐?
응.
이게 약간 대만인가?
아,
화덕피자. 감사합니다.
접시 예쁘다.
나한테 조금 싱거워.
응?
나한테는 조금 싱거워.